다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요거 계단 깨고 이제 이 사요나라 가야 되는데 나 이거 스폰 포인트를 <laughs> 다 지웠는데 어떡하지? 나 지금 다시 올라온 건데. 그래. 스피드, 스피드 이십으로, 아니다. 오십이 낫다. 오십으로 하고, 친구야. 이거 건너뛰고, 사요나라 가자, 얘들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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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죽이려고. 엄마. 나 이거 스폰 포인트 진짜 안 밟았다. 이따 재설정하는 거 보여줄게, 얘들아. 감자. 가야 돼, 근데. 가야 될까? 나 그네 타고 가야 돼. 왜 안 타죠? 저기요. 왜 안 타지면 안 되는데. 얘, 이거 버그는 뭐야? 그치, 이래야, 이, 이, 이? 나 안 타. 그네 안 타. 그냥 갈래. 아! 사요나라 끝. 야, 하기도 전에 죽었다, 그냥. 나머지는 떨어지자. 근데 이거 재미없다. 다른 타워 그냥 깰까? 나 스폰, 나 스폰 안 밟았다. 재설정한다. 얘 뭐 이렇게 죽어. 봤지? 나 장애물 가볼까? 음. 사라지는 계단 갈까, 얘들아? 오케이, 가보자. 어, 사라져, 사라져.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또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까? 귀찮은데. 이것만 깨고 다음에 사요나라 한번 갈까? 이것도 사요나라, 사요나라. 막차는 타야지. 나 이거 보는 애들이 없어서 고민인데. 얘 얘들아 좀 봐주라. 너무 쉽고요. 얘 떨어져도 뭐 생각이 없을 것 같은데 얘 하나 살까? 이. 뭐야 이거 왜, 왜 두 개지? 왜 두 개야? 왜, 왜, 왜? 자, 아, 아. 다른 것도 깨볼게. 이건 너무 쉬워. 어려움, 어려움 가보자. 어려움이 제일.
야, 근데 이걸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 그, 그 애들 이걸로 가, 여기, 여기로 다시 가야겠지.
준바, 잡아. 응. 아홉 시 반.
엄마 목소리. 아! 오, 다행이다. 내가 목소리가 그냥 아주 그냥 쉬어버렸어. 내 어려운 거가 다른 스테이지 비하면 진짜 쉬운 건데. 나 떨어지면 풍선 서서 다시 올라간다. 야, 너무 쉽잖아. 아니, 이게 어렵다고요? 떨어져 볼까? 이렇게 가봐야지. 나 이거 할 수는 있어. 다시 해볼게, 그럼. 봐봐, 할 수 있지. 근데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지? 아니, 풍선 있어요. 괜찮아요. 아, 나 이거 가볼래. 이거는, 아니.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구나. 있다. 이거 왜 안 가죠? 왜 안 가요? 둘다리도 두들겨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야. 아, 그리고 모르겠는데? 아, 이거다. 오케이. 일단 한번 가보고, 안 되면 그냥 가자, 일단. 근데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이렇게 가서, 와!
아, 근데 보드 알려주려고.
헷. 아, 이거 바로 죽네. 예. 이건가? 뭐야, 뭐야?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도 아니잖아. 뭐야, 이거네. 그때 이거, 이거였어. 맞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나, 나 갈, 갈, 갈 거야. 저기까지 갈 거다. 오케이. 이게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예.
예고, 예고. 이렇게 가보면 되거든? 나 이거 검은색이 특이해서 검은색으로 갈 거야. 안 돼! 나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 그냥 절로 가. 아, 제가 제일 높네. 아, 로비 갈래. 아, 나 저기서 한번 가볼까? 이번엔 스폰 포인트 안 받고 이걸로 그냥 풍선으로 다 가볼래. 아, 재밌겠지?
아니.
짜증나. 뭐야, 칼! 칼인데? 나 칼인데? 칼, 칼인데? 야, 죽었어, 어떡해. 안 돼. 야, 다음 스테이지. 다음, 다음, 다음.
아저씨 녹화 중이야? 무슨 소리야?
야, 뭐 들어가 볼까? 더블은 재미없어. 이거, 야, 하드 모드 새로 나왔댔거든. 우리 악, 악들이 한번 가볼까? Super hard mode가 진짜 어렵다고 들었는데, 나. 이제 가, 나 가야 될 거, 갈 건데, 갈 건데. 이, 나 갈 건데. 안 돼. 나 재밌는 거 하나 볼까? 요거 있잖아. 요거 올라갈 수 있는데 다른 애들 다 못 올라가. 너무 재밌어. 야, 나가지 마. 나 혼자 깨는 거 무서워. 나 혼자 깨는 거 무서워. 오, 네 명이 들어와. 근데 이거 한 명은 무조건 튕기더라. 아, 그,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줬는데, 아이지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 킬러도 많아. 나 러쉬를 많이 봤는데, 나 진짜 십삼 번 방까지 못 가봤어. 팔 번째다. 뭐야, 나 뭐 추? 뭐 살까? 근데 나 살, 살 못 사는데? 아, 이거 사고 싶다. 음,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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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속 누르면 안 돼?
에이, 참. 여기 있잖아. 어, 나 왜 소, 이거 없어, 없어, 왜? 왜, 왜, 왜? 나 이거 없어, 왜? 저기는 있어. 하나는 귀신 나온, 아! 봐봐, 아이즈 많이 나온댔지, 내가. 내가 그래서 아이즈가 진짜 싫어. 바나나 넘어지면 피 깎인다, 얘들아. 조심해. 근데 나 이거 숙이는 거 없어, 없어서 어떡하냐? 피겨까지, 아, 씨발. 아, 나 잘못 죽었어. 진짜. 나 여기 보면 진짜 특이하게 생겼더라. 어, 뭐야, 얘 약간 여기 빨간색 있지 않았어? 나 근데 라이터 없는데 어떡하냐? 어, 친구야, 살았다. 어, 유리 조각이다. 왠지 모르게 아플 것 같단 말이지. 근데 애들 다 어디 갔어? 친구야, 빨리 와. 아, 아, 아. 길어서, 길어서, 아! 와, 뭐야, 나 아이템 없는데 어떡하냐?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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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버그야, 이거? 야, 뭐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아니? 아, 나 텔포 된 거야? <laughs> 뭐야, 이게? 나 갑자기 텔포 되면 막 밑, 밑으로 떨어지면서 갑자기 죽었는데? 불 다쳤어. 야, 다음에 또 하자. 안녕.